알하, 안녕하십니까. 달리는 남자입니다. 미세먼지가 많은 목요일 아침이었습니다. KF80 이상 황사 마스크 끼고 다녀야겠습니다. 미세먼지 뚫고 힘차게 가자! 삼청당. 자, 오늘의 첫 콜 픽업했습니다. 이제 픽업해가지고 전달하러 갑니다. 전달지로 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픽업하러 갑니다. 밀본. 자, 이제 전달하고 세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오늘도 왔습니다. 뜸들이다. 전달. 본놀. 오늘 또 멀리 가게 생겼습니다. 픽업 완료해서 가방 넣고 출발. 여기로 배달 갑니다. 다섯 번째 콜. 오늘의 마지막 콜. 카페 라이큐. 성수동 직장인은 점심시간 케이크 1,000원 할인. 오, 맛있게 보이네요. 26,200원 적립했습니다. 달바.